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어, 일단은 눈치채신 분들 있으시겠지만 현대건설기계 얘기가 나오는 건 바로 우크라와 러시아의 종전이 가까워졌기 때문이죠. 어, 우크라 재건 관련해서 집중을 받고 있는 종목이고요. 사실 어, 조금 뒤에 설명드리긴 할 테지만 현대건설기계 역시 최근에 어, 실적도 어, 전년 대비 좀 많이 하락했고 돌파구로 볼 수 있는 게 이 우크라 재건밖에 없습니다. 당분간은 뭐 물론 다른 해외 시장도 어, 조금씩 러브콜을 보내고 있지만 관세 문제로 어, 일단은 미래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이 마침 장비 교체 주기가 물려서 중국 쪽에 어, 매출이 좀 늘려고 했지만 사실 이거 미국 눈치 안 볼 수 없죠. 아무튼 이래저래 좀 복잡한 상황에 놓여있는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일봉으로 보고 계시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어, 제가 원래는 이렇게 트레이딩뷰에 제가 구한 지표들 따로 대입을 해서 어, 차트 분석하고 투자를 했었는데요. 어, 최근에는 여기에 챗지피티, 즉 생성형 에이아이를 더해서 어, 기술적 분석까지 받아보고 있습니다. 기존의 전문가가 했던 역할을 이제는 에이아이가 하는 거죠. 어, 이걸 위해서는 트레이딩뷰 지표 필요하고요. 그리고 챗지피티 프롬프트 명령어가 필요한데 이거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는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지금 나가는 번호 공일공 칠삼일팔 구오육삼 이 번호로 문자에 청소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급등주식회사가 텔레그램 단체방 소소하게 개설을 했고요. 어, 이 단체방의 목적은 그냥 제가 그날그날 어, 미장 상황 짧게 요약해서 올려드리고, 그리고 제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보는 종목들 그냥 몇 종목 같이 장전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뭐 기존의 동호회들처럼 매수 매도가 지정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정말로 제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추천드리는 종목 그냥 몇 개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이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재밌는 걸 좀 보여드려야죠. 지금 보고 있는 이 일봉 지표를 이런 식으로 미리 설정한 챗지피티에 넣으면 여기서부터 기술적 분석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생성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우선 챗지피티가 분석하는, 에이아이가 분석하는 기술적 분석을 먼저 좀 보자면, 어, 일단은 장기 흐름 이천십칠 년도부터 현재까지의 흐름을 조금 보자면, 음, 사실 뭐 여기 과거 내용은 현재 그닥 중요한 내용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현재 내용만 보자면 박스권 흐름이죠. 사실 뭐 주가가 이전처럼 고점 대비 약 십만 원이죠. 여기까지 올라갈 일도 없고 사실 일정 가격대에서 어, 갇혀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고요.
어, 단기 및 중기 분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가가 차트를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자, 최근 차트를 보시면 뭐 움직이고는 있으나 아마 이 움직이는 게 우크라 종전 관련해서 이슈 빼고는 사실 움직일 일이 거의 없긴 합니다. 수주 잭팟 몇 건 터지는 그런 이슈 말고는 사실 주가가 딱히 움직일 이유가 없어 보이고, 사실 그렇게 단기간에 상승했던 주가는 아무튼 최근에는 우크라 휴전 관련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실망감의 매물들이 나오는 걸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좀 하락하는 모습 보이다가 최근에 들어서 사실 이번에 실적이 그닥 좋지 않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지는 않고 있어요. 이 부분도 조금은 우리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뭐 계속 한번 살펴보자면 사실 투자에 가장 중요한 거죠. 차트를 보는 이유도 결국 거래량과 수급을 분석하기 위해 음, 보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 어, 에너지 압축 구간 확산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이게 결국 수급이 들어온단 말이거든요. 최근에 급락 후 어, 에너지 전환 시도하고 있다. 단, 단기 반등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최근도 일부 매집 신호가 포착되고 있어 중기적으로 조금 기대해 볼 만하다. 그러니까 수급과 거래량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향후 체크포인트 보시면 어, 거래량과 수급의 연속적인 증가 여부가 매집 지속 여부 판단 기준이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아무튼 뭐 전문가처럼 어려운 말 여러 가지 섞어 쓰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수급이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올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수급을 끌어들일 수 있는 뉴스가 최근에 나오고 있죠. 주말간에 일단 트럼프 무조건 휴전해라. 어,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 재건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가 사실 저번 주부터 흘러나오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종전 협상 준비 중인데 지금 일단은 우크라이나 수출이 정상적인 궤도로 조금 돌아가고 있다라는 뉴스들도 함께 나오고 있죠. 여기도 보시면 현대 관련해서 어, 우크라 재건 시장, 시장 규모가 뭐 칠백조다. 그리고 일 분기 수출액이 지금 백구억 원을 넘어갔다. 어, 현대건설기계 입장에서는 일단은 주가가 회복하기 위해서는, 실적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 우크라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내용은 조금 뒤로 넘겨보면서도 한번 짚어보겠지만, 일단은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 일 분기 영업이익이 사백십칠억 원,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나 감소한 상황이고요. 어, 이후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국내 건설 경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세 영향도 있고요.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아무래도 전년 대비 어, 감소할 수밖에 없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북미와 유럽에서 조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선진시장 수요 회복이 관건이라고 지금 이 기사에도 나와 있는데, 어, 결국에 기대할 건 여기도 재건 사업밖에 없다고 나오고 있죠. 일단 북미와 유럽에서 뭐 이렇다 할 실적을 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이후에는 여기도 나오지만 관세와 고물가가 아무래도 주요 원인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뭐 현대건설기계도 가만 앉아 있을 수는 없겠죠. 신흥시장에서 뭐 연이은 수주, 여긴 뭐 축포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연이은 수주 계약 지속적으로 따내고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뭐 에콰도르도 있고 인도네시아도 있고요. 이렇게 신흥시장에서 어, 어떻게든 조금 실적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꾸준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 언급되는 우크라까지 더해진다면 어, 다음이나 아니면 다다음 분기의 실적은 조금 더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뭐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어 뭐라고나 할까요? 어, 단정하기엔 조금 이른 것 같고, 일단은 러시아와 우크라 지금 휴전하기에는 가장 좋은 상황임에는 분명합니다. 일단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오는 어, 이쯤에 러시아 같은 동유럽은 눈이 녹고 길이 땅이 녹기 때문에 진흙 상태로 변하고요. 이걸 러시아어로 길없음을 뜻하는 라스푸티차라고 부릅니다. 이 기간 내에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차량과, 차량이라고 하면 보병이겠죠. 지상군, 그리고 군용 뭐 전차 이런 장비들의 이동이 힘들어지면서 보급도 같이 힘들어지고요. 아무튼 전세계 역사적으로도 어, 전쟁을 치르기에 좋지 않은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 기간 내에는요, 뭐 일전에 어, 나폴레옹도 그리고 독일도 이 라스푸티차 기간 내에 고전을 면치 못했고요. 음, 아무튼 뭐 휴전을 준비하기에 아마 뭐 긴 휴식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양측이 준비하기에 어, 적지 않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슬슬 휴전에 협상할 것으로 보이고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일단은 우크라에 지금 두 가지를 확정을 받았거든요. 광물, 그리고 두 번째가 가스관이죠. 우크라이나를 지나가는 가스관에 대한 어, 소유권이라고나 할까요? 아니면 통제권, 이런 것까지 요구를 했는데 모두 받아들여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또 영토를 요구할 거고요. 아무튼 전체적으로 보면 우크라이나에 모두 손해가 되는 사업들이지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 전쟁을 빨리 끝내야 하기 때문에 양쪽의 요구를 모두 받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터키, 어, 지금은 국가명이 바뀌어서 튀르키예죠. 튀르키예에서 만날 때 어, 여기도 나와 있네요. 나토, 나토 회의도 진행이 됩니다. 이건 어, 외교적으로 봤을 때 좀 압박 카드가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조만간 음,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 같습니다. 이전과는 조금 다른 움직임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리는 이 현대건설기계 역시 어, 휴전 관련 소식이 계속 들려올 때마다 주가가 반응을 할 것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도 아까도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들어오는 수급은 나쁜 상황이 아니거든요. 이쪽도 보시면, 자, 일단은 첫 번째 지표 히스토그램이 청록색이면서 서클이 빨간색, 음, 추세가 바뀌었고 그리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표시죠. 그리고 두 번째 보조지표에서도 역시 이와 같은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고, 이런 데이터를 방금 에이아이에 집어넣어서 기술적 분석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음, 이 부분도 놓치지 않고 한 번 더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무튼 일단 전체적인 주가 상황이 실적이 좋지 않았음에도 어, 하락하는 모습까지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 최근에 어, 물론 이, 이 전에는 이 매도 물량 같은 경우에 차익 실현일 수도 있고, 그리고 실망 매물일 수도 있죠. 요즘 같은 장에 사실 음, 투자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실망 매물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 아무튼 우리는 이 현대건설기계에 지금 당장 투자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조금 더 여유롭게 바라볼 수 있겠죠. 뭐, 뭐 리포트 같은 데서 말하는 홀드 일단 대기하셔라. 저도 이 홀드 제시드립니다. 어, 그렇지만 오늘부터 장이 열리게 되면 이번 주 다음 주는 한번 반드시 체크해봐야 될 종목임은 확실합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현대건설기계에 관해서 얘기하고 싶은 내용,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 도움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과 제 채널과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조금 더 좋은 종목, 좋은 정보로 돌아올 수 있도록 조금 더 열심히 어, 노력하겠습니다. 반드시 약속드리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